할 줄 알아. 会会 할 줄 알아요. 会会 중국어 할 줄 알아요. 会说汉语会说汉语. 중국어 할 줄 몰라요. 不会说汉语不会说汉语. 어디에 흥미를 느껴? 对感兴趣 난 야구에 흥미를 느껴. 对棒球感兴趣对棒球感兴趣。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비트 중국어 전유선 강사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한 강을 남기고 이제 드디어 십구 강인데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지치지 마시고 힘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리 오늘 십구 강에서는 어떤 내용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음, 여러분, 뭐 남들은 할 줄 모르는데 여러분들은 할 줄 아는 뭐 그런 거 있으신가요? 선생님은 일단 뭐 중국 노래 정도 부를 줄 알고요. 할 줄 모르는 게 있다면은 수영 정도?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중국어로 이렇게 할 줄 알아요, 할 줄 몰라요 라는 표현을 한번 마스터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관심 분야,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여러 가지 패턴을 통해서 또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럼 첫 번째 패턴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요거 발음 주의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会,会. 후이라기보다는 에 발음 조금 살려주세요. 会, 会. 그렇죠. 여러분 会라는 게 무슨 뜻이냐? 뭐뭐 할 줄 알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내가 뭔가 배워서 혹은 학습을 통해서 할 줄 알게 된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자전거를 탈 줄 안다라던가 수영할 줄 알아요. 혹은 뭐 운전할 줄 알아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진 않죠. 뭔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할 줄 알게 된 동작에는 동사 앞에다가 바로 会만 딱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会, 중국어를 말하다. 会, 운전하다. 会, 탁구 치다. 会, 수영하다. 이런 식으로 뒤에다가 동사만 싹 껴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가장 하고 싶은 말 뭐예요? 그쵸. 이제 우리 중국어 말할 줄 안다라는 거 이제 자신 있게 어디 가서 말해야 되니까 첫 번째 문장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중국어로 说라는 게 말하다라는 뜻이죠. 그쵸. 말할 설자예요. 발음은 说라고 하시면 됩니다. 说. 그리고 중국어, 中国语 아니죠? 우리는 표준어 배우고 있으니까 표준어, 한어를 바로 汉语.
汉语라고 하죠. 이제 이 정도는 문제 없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는 중국어를 말해요 라는 게 说汉语인데 앞에 会가 붙었으니까 중국어를 뭐 구사할 줄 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자신 있게 한번 읽어봅시다. 저 중국어 할 줄 알아요. 자, 我도 한번 붙여보세요. 시작. 我会说汉语.我会说汉语. 잘하셨어요. 그 만약에 여러분들 저 할 줄 몰라요 라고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맞아요. 우리 会 앞에다가 不만 넣어주시면 되죠. 읽어볼게요. 不会,不会. 저 할 줄 몰라요 중국어. 시작. 我不会说汉语. 좋습니다. 이제 요 정도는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이 부분 좀 반복해서 여러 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이구, 뭔가 한자가 되게 복잡해 보여. 그쵸, 여러분들? 자, 일단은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여기 뒤에 있는 요 발음은 일단 兴趣라고 읽어요. 자, 선생님 입모양 잘 보세요. 兴趣, 兴趣. 취 발음할 때 입모양 동그랗게 하셔야 돼요. 잊지 마시고요. 자, 兴趣라는 거는 흥미, 흥취라는 뜻이에요. 자, 흥미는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들 흥미가 있거나 혹은 흥미를 느끼겠죠. 그쵸? 자, 여기 앞에 있는 感이라는 거는 우리 뭐 감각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 감자가 느낀다라는 뜻이에요. 感兴趣 하면은 그래서 흥미를 느낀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일단 요거 먼저 한번 살짝 읽어볼까요, 여러분들? 익숙해지도록 시작. 感兴趣,感兴趣. 흥미를 느껴요. 자, 따라 읽으세요. 시작. 感兴趣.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흥미를 느끼는 건 반드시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어디에 흥미를 느끼는데. 자, 그렇게 대상을 이끌어내실 때는 바로 对라는 이 전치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对,对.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패턴은 바로 对, 땡땡, 感兴趣로 잡고요. 어떤 방면, 어떤 분야 혹은 어떤 것에 대해서 흥미를 느낀다라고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하시면 돼요? 对 야구 感兴趣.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혹은 对 역사 感兴趣 가능합니다. 对 게임하다 感兴趣 이런 식으로 동사가 오셔도 돼요. 그 다음에 对 연예인 感兴趣. 중국 사람들이 한국 연예인 굉장히 관심 많잖아요. 그쵸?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우리 뭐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답정너로 제가 정해놓긴 했지만, 자, 야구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쌤은 야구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분, 야구는 바로 뭐라고 하냐? 棒球라고 해요. 棒球. 뭔가 약간 빵 하고 그렇게 치는 느낌이죠. 그쵸? 棒球.
棒球. 여기는 球자는 공구자예요. 공이란 뜻이 있는데 그래서 공과 관련된 구기 종목, 스포츠에 많이 들어가는 한자입니다. 음, 우리 앞전에 뭐 수축구 같은 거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어쨌든 나는 야구에 흥미를 느껴요 해볼게요. 자, 야구에 대해서 흥미를 느낀다. 对棒球感兴趣。对棒球感兴趣. 읽으세요. 자, 시작. 对棒球感兴趣. 음, 좋습니다. 여러분, 요거 문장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에겐 히든 카드가 있잖아요. 어떤 거? <laughs> 맞아요. 비트로 연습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문장이 조금 길다 싶을 수 있지만 우리 지금 바로 비트로 연습해 보면서 바로 내 걸로 만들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도 흥 넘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시작! 중국어 할 줄 알아요. 会说汉语，会说汉语，会说汉语，会说汉语. 운전할 줄 알아요. 会开车，会开车，会开车. 수영할 줄 알아요. 会游泳，会游泳，会游泳. 계속해서 하나, 둘, 셋. 야구에 관심 있어요.
对棒球感兴趣，对棒球感兴趣，对棒球感兴趣。
역사에 흥미를 느낍니다. 큰 소리로
对历史感兴趣，对历史感兴趣，对历史感兴趣。
연예인의 흥미를 느껴요. 고고싱!
对演员感兴趣，对演员感兴趣，对演员感兴趣。
Yes!
할 줄 알아. 会会 할 줄 알아요. 会会 중국어 할 줄 알아요. 会说汉语，会说汉语。
중국어 할 줄 몰라요.
不会说汉语，不会说汉语。
어디에 흥미를 느껴?
对感兴趣。
난 야구에 흥미를 느껴.
对棒球感兴趣，对棒球感兴趣。